땅이랑 꿔바로. 저희 남편이 지금 제 생일 파티를 준비해준다고 갑자기 이렇게 모자도 씌우고 이렇게 부는 것도 안 불리네요. 이런 것도 주고 왔어요. When can I go outside? 와, 저희 남편이 이렇게 준비해 주셨어요. 나이 공개. <laughs> 자기 이거 뭐예요? 이거 What is that?
Confetti. But look, the candles don't work. Look.
Ah, but dangerous. Take care. <laughs> Thank you. 자, 저희는 이번 주도 스쿼시 화이팅. 스쿼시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스쿼시장에 도착을 했고요. 오늘도 열심히 1시간 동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쿼시를 열심히 1시간 동안 달렸습니다. 저기 tired.
You are tired.
I'm tired. 하지 마, 진짜. Please make no more video, okay? Probably use Zoom, right? 하지 마.
Oh, I just zoomed when you told me.
I can't use that. So tired.
Can you show your YouTube fans how you play squash? Can you show quickly?
아니야, 진짜 너무 tired.
Come on, show.
너무 tired야.
Show. Come on, show quickly. Stand up.
나 진짜 빵이야, 지금.
Wait, wait, wait. Wait. I will. Come on. Come on. No! Point for Yejin.
운동하고 먹는 햄버거는 꿀맛입니다. 이래서 살이 이번 달에 3kg가 쪘어요. 한국 가기 전까지 다이어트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퇴근을 하고 <laughs> 집에 가려고 합니다. 오늘 하루도 잘 살아냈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요즘 드는 생각은 몰타가 한국인들이 일하고 살기에 생각보다 쉽지 않다 느끼고 있습니다. 주변에 많은 분들이 몰타를 떠나고 있는 상태고요.
이유는 각자 다르겠지만 생각보다 그렇게 호의적이지 않은 국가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운전할 때마다 요즘 운전면허를 몰타 면허증을 따기 위해서 운전 도로 주행 연습이라고 하죠? 을 하고 있는데 몰타 강한 자만 살아남을 수 있는 것 같은, 강한 자만 살아남을 수 있는 역시 우리의 몰타 장난 아닙니다. 운전을 물론 정석대로 잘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거칠게 몰아서 긴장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토요일 오전이라서 제가 좋아하는 오설록 티랑 그다음에 빵을 먹어보려고 해요. 뭐라고 해야 될지, 예전에는 밥 없이는 못 살았거든요. 4년 전까지만 해도. 근데 이제 유럽에 산 해가 조금씩 더 길어지면서 그래봤자 지금 이제 거의 3년 넘어서 4년 차에 접어들고 있죠. 바뀌는 것 같아요. 식습관이 조금 더 한식보다는 조금 더 서양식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아침에는 브런치처럼 간단하게 먹는 게 더 좋고, 그리고 이상하게 찌개나 이런 국 종류를 먹으면 배가 아프더라고요. 몸도 변하나 봐요. 이게 짠맛에 조금 덜 익숙해지고 싱겁다고 해야 되나요? 싱거운 맛에 조금 더 익숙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주 동안 너무 피곤했어서 이번 주는 일이 고되다고 <laughs> 해야 되나? 일이 고됐어요. 너무 힘들어서. 아무래도 직업상 스트레스를 잘 관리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워낙 힘든 일이기도 하고 사람이 분석적이어야 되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주말에 완전히 뇌를 꺼야 돼요. Turn off를 하고 여유롭게 밖에도 산책하고 뇌를 사용하지 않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 I'm dying.
By the way, I hope you will put this inside the video. We almost didn't run.
<laughs> No!
Please, don't lie.
너무 tired해요.
Tell the truth.
아, 선크림 바르고 왔었는데 다 타겠네. 올 여름 관리 잘했는데 이렇게 한 방에 무너집니다.
I want to make a picture of you.
아우.
도자기 씨 온몸에 컬러로 도배되었습니다. What you think? It's great so far. Tired.
I'm a rainbow.
<laughs> 자, bubble zone이 보입니다.
That's one now. That's one.
No, I don't want.
Just one and film. Wow.
아, 드디어 끝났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
Yes, indeed.
Color run 끝나고 이제 당 보충하러 크레페 먹으러 왔습니다. 슬리에마에 있는 크레페 카페인데.
Should I try?
예. What do you think? 진짜 맛있어? <laughs> 맛있게 먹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슬리에마 슈퍼에 와봤네요. 저 입구에서 제가 들어왔었고 저희 신랑이 여기서 Can you show me how really? 네, 이런 식으로 하다가 저를 보게 된 거였습니다. <laughs> 보셔서 알겠지만 굉장히 큰 마트입니다. 엄청 큰 마트인데 지하 1, 2, 3층까지 있는 슬리에마에서 가장 큰 마트 중에 하나일까 싶어요. 내셔널 몰타 공원에 있는 book fair. <laughs> 책 박람회는 아니고 이렇게 책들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곳에 찾아왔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책 다들 안 읽으시나요? 여기 오면 기존 책값에 비하면 30%의 가격으로 저렴하게 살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또 오랜만에 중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골든와 마라탕이랑 꿔바로우를 먹으러 왔어요. 마라탕이랑 꿔바로우랑 달걀밥을 먹어볼게요. 한 가지 저희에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드디어 저희가 몰타에서 원하는 집을 찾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주말마다 요즘에 가구들을 보러 다니고 있어요. 근데 이놈의 가구 왜 이렇게 비싼지 모르겠어요, 몰타. 제발 잘 모든 게 해결되길 바라며. 아직 완성되진 않아서 내부가 조금 공사가 덜 끝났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고요. 아마 내년 정도에 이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몰타 물가 진짜 보이시죠? 세일 가격인데 거의 한 280만 원. <laughs> 이 테이블 하나 <laughs> 280만 원. 집 구매하다가 이거 다 거덜나겠어요. 그래도 아직 조금 시간이 남았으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적정한 가격선에서 구입을 해보려고 해요.